네, 안녕하세요. 마린시티아이파크입니다. 오늘은 이제 또 구독자분, 시청자분 중에 한 분이 메소 보는 방법이 궁금합니다. 육십사 제 메이플 무기를 사고 싶어요 라고 말을 해서 어, 이 낮은 레벨 구간 때 이제 돈을 벌려야 벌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 같고, 요즘에 씨쓰리에서 사냥을 해봤자 장갑 공격 주문서가 워낙 씨쓰리에 많이 있다 보니까 솔직히 그나마 장공을 파는데 장공이 그래도 칠십만 원이면 그래도 괜찮긴 한데 막 오십만 원, 육십만 원일 때도 있고 이런 식이다 보니까 어, 약간 씨쓰리에서 계속 놓으셔도 이제 되긴 하지만 낮은 레벨 구간 때부터 이제 모아야 되잖아요, 보면은. 그래서 이제 사십 레벨이 딱 됐을 때 어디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보면은 여기에 메모장에 이제 어떤 분이 한번 적어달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이제 좀 이렇게 적어서 한 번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면 마스터 크로노스라는 애가 투민 육십 퍼센트를 줍니다. 토비 표창도 주고, 그리고 약간 이거는 전사분들은 좀 가면 좀 고생할 수 있어가지고 표도나 뭐 법사분들이 가시면 좀 좋은 것 같아요. 게다가 애들이 또 언데드여가지고 힐도 아마 데미지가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 맞을 거예요 아마. 잘 모르겠는데. 네. 그래서 이제 cleric 분들도 한번 이렇게, 근데 cleric 분들은 레이스에서 놀아도 돈이나 이런 게 잘 벌리긴 하니까 사십삼 레벨 때도. 그래서 한번 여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의 길 사인데 이게 옛날에 저도 그랬어요. 처음에 보면은 길을 몰라가지고 좀 고생을 많이 했어서 한번 어떠한 방식으로 가는지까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아시는 분들은 그냥 넘어가시면 됩니다. 여기로 이제 들어간 다음에 또 일로 또 들어가고, 이 비상구 모양 써져 있는 곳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여기 또 들어가고, 그다음에 시간의 갈림길에서 옆으로 이제 두 칸을 가네. 보면은 이쪽으로 한번 가는 것 같아요. 일로 가면은 시간의 길 삼이고, 이 친구는 이제 보면 얘는 좀 맛있는 게 딱히 없어요. 미스틱 쉴드 하나인데 이거는 뭐 막 그렇게까지 금액이 되는 건 아니어서. 오! 아, 이거 이제 자기 돼서 그런 거고 자체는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로 이제 가면 이제 시간의 길 사에 입성을 합니다. 그럼 주로 사냥을 어떤 방식으로 하면 좋냐면, 아, 뭐 이게 안 찾아지고 있구나. 이제 뭐 요런 데 잡고 요렇게 잡고, 그다음에 여기 위에도 이렇게 하고, 뭐 많긴 하죠 여러분들. 그 위층도 잡고 이렇게 하시다 보면 이제 원거리 격수들 같은 경우는 이제 하나만 때리는 스킬이 하나 해가지고 한번 봐봐야겠다. 콜드빔으로 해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사냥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좌우로 사냥을 하고, 만약에 레벨이 낮으면은 한 방에 못 죽이면 아마 더 시간이 많이 남겠죠? 근데 뭐 쟁컷이 난다 싶으면 이제 이렇게 잡고 여기 올라와서 또 이렇게 좌우로 잡다가 다 잡고 나면 굳이 위에는 안 잡아도 되겠어요. 그죠? 이렇게 이쪽만 두 개만 이렇게 좀 해도 사냥이 충분하지 않을까 싶죠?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이제 아까 말한 대로 투민이랑 토비가 나오니까 어 정말 무과금으로 하신 이제 도적분들, 표도분들도 이제 토비 표창도 하나씩 하나씩 먹고, 아니면은 다른 분들도 뭐 토비는 얼마나 하지? 요새 좀 올랐나? 토비 표창. 토비 같은 경우는 얘도 백십만 원 이렇게 하네요. 그죠? 그리고 요거 또 같이 겸하다 보면은 좀 레벨업 하다가 이렇게 하다 보면은 먹으면은 좀 달콤할 수 있다. 그리고 투민 같은 경우에는 투구 민첩성 주문서 육십 퍼센트가 이게 비쌀 때는 막 오백, 육백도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은 좀 다시 좀 내려온 것 같네요. 사백칠십, 오백만 정도 하니까 여기가 그래도 이제 사냥하기에 좀 괜찮을 수 있다. 이렇게 사냥을 하시다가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가야 될 게 이제 또 이제 이 표도들의 로망이 뇌전 아니겠어요, 여러분. 뇌전은 얼마나 하는지 보자. 뇌전 수리검. 오, 이렇게 비싸? 뇌전을 캐러 가봅시다, 여러분들. 자, 얘는 어, 야생곰의 영토는 꽃뱀의 영토. 저희가 아마 무릉이라는 곳입니다. 무릉에 어, 어, 좋아요. 일단은 이속 빨라지는 약 하나 먹어주고, 무릉에서 이제 왼쪽으로 가서 꽃뱀의 영토라는 곳까지 가줍니다. 음악 좋다. 또 이게 다양한 맵들을 또 경험해봐야 여러분들 또 사냥도 재밌거든요. 그 갖고 그냥 씨쓰리 그 칙칙한 곳에만 박혀있는 것보다 한 번씩 이렇게 파밍하는 재미와 이런 이제 경쾌한 음악도 들으면서, 여기에서 꽃뱀 영토 보시면 여기 위에 돌멩이 하나 있죠? 여기에 슉 들어가 봅니다. 들어보면 야생곰 영토 일에서는 이제 이 푸바오들이 나오잖아요. 애들이 달곰이 애가 아마 뇌전을 주는 걸로 아는데, 아, 애가 혼줌을 주는구나. 오, 그다음 스태프 마력 주문서 육십 퍼센트도 주네요. 꿀돌이 중에 꿀돌인데 이거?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스태프 마력 주문서가 또 플레임 조화 때문에 좀 많이 비싸졌어요. 백만 원씩 하죠, 그죠? 그래갖고 이 친구가 원래는 이제 혼줌을 주는 애인데 뭐 어떻게 보면 이제 백사십 레벨이 안 되니까 혼종은 못 먹어도 약간 스태프 마력 주문서라 이런 거죠. 우리는 이제 뇌전을 먹으러 왔죠. 백사십이 안 됐으니까 백사십 이상인 부캐인 분들은 또 이제 더 행복할 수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뇌전만을 노린다면 야생공룡소 삼으로 가줍시다. 가보면 여기에 이제 삼만 대도 이제 얘들이 많이 나와요. 판다곰이. 됐고, 여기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사냥하셔도 되는데, 요거보다도 더 이제 나는 잠깐만 여기서 한번 판다곰이 준 거 한번 봅시다. 어, 하, 판다곰은 뇌전, 아, 이뻐 뇌전 구백만 원짜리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제 뭐 나머지 주문서는 별로 맛있진 않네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로 들어오시면 어디더라 이거? 아, 한 칸 더 가나 그냥? 떠돌이 구명터가 여긴가? 어, 여기는 이제 이 판다곰밖에 안 나오죠. 그리고 보스도 하나 나옵니다. 근데 아마 보스도 혼줌을 주긴 하는데, 어, 약간 애들 레벨이 판다곰 레벨이 육십이니까 저야 이제 세니까 이렇게 쑥쑥 잡지만 좀 약간 여유롭게 잡는다면 위아래 다 잡으면서 여기서 이제 뇌전만 노리면서 파밍하시는 법도 괜찮을 수 있겠어요. 그리고 한 번씩 테륜이 뜨는데 얘는 레벨이 칠십일이고 애가 이제 혼줌을 주거든요. 그 다음에 뭐 투구 지력 주문서도 꽤 비싸죠. 이거 옥션 보면 투구 지력 주문서 육십 퍼센트 사백만 원, 사백오십만 원 정도 하네요. 그죠? 그리고 뭐 장공 십 퍼센트는 이렇게 비싸진 않은 것 같긴 한데, 망행 뭐 이렇게 뭐 해가지고 스마랑 뭐 주문서 이렇게 많이 주고, 활공도 좀 비쌀 텐데 그런 거랑 혼줌을 주는데 이것도 아마 보스가 주는 것도 백사십 레벨이 넘어야 될 거니까 토비도 주네요. 그리고 뭐 이런 기본 아이템들이 나오니까 혹시 법사분들은 여기서 사용을 하시다가 엔젤링즈 나오면 그냥 이거 <laughs> 먹어가지고 쓰셔도 되겠네요. 그죠? 어, 레이든 스태프에다가 뭐가 많이 나오네. 음, 음, 이렇게 해서 여기 떠돌이 곰의 영토도 되게 좋다. 되게 괜찮네요. 지금 많이 올라서 뇌전 여기서 캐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판다곰 잡으면서. 그 다음에 이제 또 뇌전이랑 하민을 주는 털복숭이의 숲이라고 있는 곳이 있어요. 여기는 이제 또 여기서 좀 레벨업 좀 하시다가 한 칠십 레벨 정도쯤 되셨으면은 여기도 좀 지루하다 하면 이제 리프레로 이제 진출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마 제가 알기로는 어디 보자. 리프레도 음악 좋죠. 드디어 이제 그래도 제일 센 곳인 리플에 진출을 했죠. 그 다음에 넣고 만통을 여기 넣고. 근데 이, 이 사냥터는 만병통치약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어, 아까 서쪽 숲이라 그랬나? 어, 미나리 서쪽 숲, 서쪽 경계. 음, 여기 한 두 칸을 가야 되나봐요. 가봅시다. 가보면 쟤들 약간 상태 이상을 걸고 그런 애들이어가지고 그래도 좀 돈벌이가 좀 짭짤할 수 있으니까 가봅시다. 애들이었나? 애들이 주는 것 같은데, 근데 누가 주는지 봐야겠어요. 래쉬도 어... 오, 래쉬는 정말 너무 안 주는데 노란 색깔은 답이 없어요. 그 다음에 다크래쉬, 애가 이제 하민을 주네요. 그 뇌전까지 주고. 오, 다크래쉬가 꿀돌이네. 이제 다크래쉬가 많이 나오는 곳으로 가는 거겠죠? 한 칸 더 가면 이제 여기에 서쪽 경계가 있습니다. 여기도 아마 여긴 다크래쉬만 나오니? 여기도 이제 래쉬랑 다크래쉬 같이 나오는데, 오, 여기는 근데 이제 저런 애들도 같이 나오니까 여기서 아마 여기였나? 어, 여기로 딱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러분. 그럼 이제 여기가 이제 털복숭이의 숲인데 거의 다크래쉬가 나오고 또 이제 몹이 많잖아요, 보시면. 이 래쉬는 이제 뭐 주는 애 없어요. 근데 이 다크래쉬가 달달하기 때문에 이렇게 슉 잡아보면 밍크도 주네. 이렇게 해서 이제 애들 잡는 거죠. 내가 가끔씩 뭐 저주도 걸고 한다더라고요, 상태상 걸고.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께서는 경험치는 천칠백인데 음, 이게 이거 먹었을 때도 재드려야죠. 이천이백이랑 천팔백 이렇게 주네요. 그럼 약간 씨쓰리 도시다가 좀 지루하시면 중간 낸 단계로 애들을 한번 거치면서 여기서 뇌전을 캐는 식으로 사냥을 하시면은 좋지 않을까 싶어요. 털복숭이의 숲. 그래서 이렇게 좀 다채로워지면 좀 게임이 훨씬 재밌어지겠죠, 여러분들. 왜냐면 저도 여기는 사냥 안 해봤는데 재밌어 보이네요. 굳이 그 이 위쪽으로 막 돌아다닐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냥 약간 왜냐면 저야 이제 지금 레벨이 높으니까 이게 이렇게 빨리 죽는 거지. 맞는 레벨 때 오시면 제 생각엔 여기가 어, 법사들은 이렇게 그냥 텔포 타면서 하니까 좀 편하긴 하네요. 여기에만 아마 쓸어도 좀 이제 몹이 일 층에 많이 있네요. 그죠? 여기만 좀 이렇게 일 층만 돌아다니면서 사냥을 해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뭐 막 엄청 어렵게 되는 것도 아니니까 이쪽에서 이제 뭐 단일 공격이든 뭐 법사들 썬더볼트든 뭐 이런 걸 써가지고 여기서 사냥을 하시다가 이제 뇌전을 먹든 뭐 그렇게 해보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어, 이건 유명한 곳이죠. 이제 사냥의 골짜기. 이제 양을 잡으러 가는 거죠. 드디어 이제 일비로 이제 좀 급이 높아집니다, 여러분들이. 잡다가 내전 몇 개 캐고 나면은 또 사냥의 골짜기 없나? 요즘에 인기 있는데 사냥의 골짜기. 음... 근데 오히려 다행인 게 없어서 다행인 것 같긴 해요. 왜냐, 가서 사냥을 할 수 있잖아요, 그죠? 보여드릴 수 있고 하니까. 으차. 가보면 여기서 이제 사냥의 골짜기는 이렇게 길 따라서 쭉 가다 보면 여기 있죠. 그래서 일단 쭉쭉 가봅시다. 따라서 왼쪽으로 계속 가다 보면 애는 뭐 안 주나? 음, 그렇구나. 뭐가 없구나 넌. 행키는 뭐 안 주니? 뭐 없구나. <laughs> 그래. 어, 심술쟁이 답네. 그리고 거기서 이제 어디 보자. 일로 들어가면 이제 숲의 갈림길에서 오른쪽, 어, 양들 여기도 근데 양들이 있긴 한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 이 일반 양들은 별로 맛이 없습니다. 근데 일반 양이 이 수속성에 얼음에 약함이에요, 애들이. 그러니까 얼음 데미지가 일 점 오 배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썬콜 분들이 사냥하기 좀 괜찮다 그나마. 여기는 약간 근데 여기도 아 여기는 이런 양들만 나오나 보네. 일 층에 있나? 아, 어 근데 여러분들 이거 오히려 사냥골짜기에서 이제 귀찮게 사냥할 게 아니라 아, 여기 일 층만 사냥하셔도 아, 네 마리밖에 안 나오는구나. 어쩔 수 없네요, 여러분들. 사냥의 골짜기로 떠납시다. 이렇게 위로 가서 가시면 이제 여기가 이제 사냥의 골짜기로 왔죠. 보면 이 검은색 애들이 일비를 주는 거여서 이렇게 잡아보고 이압, 이압 이렇게 저희 여러분들 거에 맞춰가지고 이제 하는 거라서 이제 웬만하면 이걸로 한번 잡아보는 거고, 얘는 만 사천 다는데 얘는 이만 이천 달죠. 보신 것처럼 이렇게 수속성에 이제 약한 게 있습니다. 근데 이제 뭐 검은 애는 괜찮고, 그리고 이제 나중에는 이제 여기에서 블리자드로 이렇게 한 방에 잡고 할 수 있으니까. 또 약간 이게 다 올라갈 수 있으면 좋은데 약간 여기랑 여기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나로분들은 어떻게 뭐 풀점을 막 어떻게 하고 날아다니면 뭐 밑에서 막 다시 올라오고 막 이런 게 있더라고요, 자리가. 어떻게 하더라? 여기였나?
이렇게 뭐 하셔가지고 이렇게 슉 빠지면 <laughs> 아니네. 이렇게 하면 되나? 아닌데. 어떻게 뭐 풀점으로 어디로 막 슉 들어가시더라고요. 여기서 막 점프해가지고 이렇게 딱 들어가면은 되게 가시던데, 그건 한번 나로분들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풀점이 없어서 아마 저는 안 되는 것 같고 한번 전에 한번 봤었는데 이렇게 하시고, 여기서 이제 일비를 캐는데 일비가 확률이 제가 알기로 혼줌의 한 세 배인가? 그래요. 꽤 잘 나와요. 이 듀얼버크가 일병이 이렇게 높습니다, 여러분. 근데 듀얼버크가 이제 다른 혼줌 사냥터처럼 엄청 많지가 않으니까 이 검은 양 개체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잖아요. 그래도 이제 애들 경험치는 보시면 한번, 경험치가 너 몇 주니? N은 만 팔백, 그리고 N은 구천사백육십육이어서 경험치도 꽤 괜찮게 줍니다. 그래서 버크는 어 뭐 다이몬의 완드랑 뭐 이런 것들 정도 주고, 막상 돈 되는 거는 잘 없네요, 버크는. 근데 듀얼 버크가 이제 여기가 이제가 어 얘도 막상 이렇게 두공 육십 퍼센트도 이렇게 막 비싸진 않을 텐데 좀 올랐으려나? 도성검 육 공격력 주문서 육십 퍼센트. 음, 그래도 오십만 원 하네요. 그러나 이제 하지만 일비가 우리에게 제일 크죠. 일비는 한 일비 표창 오, 삼천만쯤 하네요. 그죠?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제 여기까지 하고 나면 이제 마지막이 이제 어, 스자 이십을 먹을 수 있는 애 이름이 뭐더라? 용의 숲 삼인지 아니면 좀 더 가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거 한번 알려드릴게요. 용의 어, Spirit Javelin 이십. 삼십은 싼데 이십은 엄청 비싸요. 왜냐면 쩌놈한테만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 근데 또 이제 많이들 쓰긴 해야 되니까 엄청 비싸죠, 이게. Spirit Javelin 삼십은 또 세상 저렴합니다. 네, 이거는 망각의 길 이에서도 나오고 해가지고. 그러면 한번 이제 저기는 이제 원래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가면 되긴 하는데 용의 숲, 용의 숲 아마 삼인가 협곡인가 여기서 나올 거예요. 근데 굳이 이제 맨 처음에 이제 여기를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일단 리플에 가셔가지고 어, 이 오른쪽에 가시면 리플에도 택시가 있답니다, 여러분. 보험 택시 있죠? 예, 총알 택시를 타고 용의 숲 입구로 가주는데 오만 오천 메소네요. 비싸긴 하네. 이렇게 오신 다음에 여기 용의 숲 입구에도 보면 이 옛날에는 이 레드 터틀이 주는 것 중에 이 battleship 토르페도 삼십이 꽤 비쌌거든요.
어? 없네? 잠시만요 여러분들. 이거 한번 해가지고 배틀십 토르페도 비쌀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음, 한 삼백, 팔백, 막 구백 이렇게 하긴 하네요 보면은. 근데 이거 하나 먹는다고 여기서 고생하기에는 좀 아쉬운 감이 있습니다. 저 정도 금액이면. 그래서 얘들은 그냥 뭐 재미로 한번 잡아만 보시고 막 그렇게 맛있는 거는 잘 없어요. 그 애들 이제 넘어갑시다. 옛날에는 저기 좀 맛있었는데 그런 게 없어졌죠. 그래도 쟤들 레드 터틀 같은 경우는 이제 얼음 속성이고, 아, 이제 뭐야, 아이고 반대편이구나. 쟤들도 이제 근데 드래곤의 비늘이랑 뭐 이런 걸 주긴 하니까 그 애는 이제 수속성에는 이제 안 얼죠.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오래 잡기 좀 힘들어요, 썬콜 분들은. 일반 다른 격수분들은 또 한 번 정도는 와서 잡을만하고, 이제 대신 이렇게 여기 용의 숲으로 오면은 이렇게 둘로 나뉘어져 있어서 이렇게 얼음으로만 잡을 수 있는 애가 있죠. 경험치 만 사천 주네요. 경험치도 좀 더 주고 하니까 숑숑숑 이렇게 하나씩. 그 다음에 용의 숲 위에 오면은 이제 뭐 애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 리스트는 뭐 별로 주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뭐 없어요. 왜? 아공 육십 퍼센트 주네. 근데 애는 뭐 그렇게 막 맛있는 게 아니어서 우리가 이제 정말로 맛있어하는 애는 애를 닮았는데 애는 약간 애도 얼기는 하네. 얼기는 하지만 데미지가 만 사천 이렇게 달잖아요. 아까 이만씩 달고 하는데 진짜 얼음 속성 애들은. 용이십삼에 오면 이제 이해가 뜹니다. 애 이름이 브레스톤. 이 브레스톤이 이제 유일하게 요 스자 이십을 주는 애예요. 그리고 뭐 백제 뭐 방어구들은 뭐 별 의미가 없고, 또 스마도 주긴 하네요. 그래서 보면 얘네 얼음 속성이 약한 것에다가 경험치 만 육천씩 주고, 이게 은근히 맵이 좀 이렇게 이상하게 생겨가지고 좀 안 좋을 것 같지만 이렇게 밑에 떨어지면 이렇게 이동이 돼요, 여러분. 거기 잡고 이렇게 잡은 다음에 또 일로 가가지고 떨어지면 또 일로 보내주거든요. 여기서 또 사냥하고 이렇게 잡고 잡고 아야 여기서 잡고 이렇게 두 개만 근데 돌아도 되긴 하겠네요, 얼추. 왜냐면 전화되니까 지금 이게 이렇게 세 방에 이렇게 죽고 하지, 좀 아니면 좀 더 많이 죽거나 좀 오래 걸리실 거 아니에요, 레벨이 낮고 하면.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사냥을 이 루트를 향해서 돌면은 되신다. 괜찮으면 이제 여기도 또 잡아주면 좋죠. 이렇게 두 마리까지 일로 가면 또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돌면은 여기서 이제 스자 이십을 먹으면은 한 방에 이제 큰 부자가 될 수 있다. 그리고 애들이 뭐 용의 비늘 이런 것도 다 줍니다. 뭐 메소도 많이 주네, 삼천씩이면. 애가 이제 아마 용의 비늘이랑 이런 것도 주지 않나? 너도 안 주니?
어, 드래곤의 비늘을 이렇게 주잖아요. 드비 드형을 주니까 드비가 요새 좀 많이 싸지긴 했더라고요. 왜냐면은 이제 그 와이번의 협곡에 사람들이 많으니까 좀 싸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제 백십 레벨 수요가 있으니까 오, 다시 올랐네요. 삼십팔만 원. 네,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보면은 드비도 캐고 운 좋게 한 번은 먹어볼 수 있는 스자를 향해서 생각을 하면서, 뭐 와이번의 협곡 낚시 자리는 이제 편안하게 사냥을 하는 곳이면 여기는 이제 대박 한 번을 노리며 이렇게 단일 타격으로도 이제 잡으면서 이제 사냥을 한번 해보시고 싶으면은 또 해보면 또 재밌다. 나로분들도 이제 내가 스자 이십을 배워야 되는데 아, 사기가 너무 아까워. 그러시면 이제 여기서 한번 먹어보시는 것도 좋죠. 이렇게 해서 어 닌자, 아 그리고 이 로나오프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여러분. 경매장이 실제로 얼마에 거래가 됐는지가 뜨는 거에서 좀 내가 덤탱이로 맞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으면은 검색을 해가지고 한번 실제로 잘 저 금액 거래가 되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보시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제 돈 벌 수 있는 많은 사냥터들을 알려드려가지고 한번 음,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낮은 레벨 때에는 투민, 토비표창 이런 것들 해서 이래저래 많은 내용들이 있으니까 마지막에 이거 보시면서 내 레벨 때 맞게 사십육 레벨, 오십육, 육십 렙, 칠십사 렙, 이게 몬스터 레벨이지 내가 가야 될 레벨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얼추 좀 맞춰가지고 지루하지 않게 한 번씩 사냥만 하면은 좀 그러니까 돈도 벌고 좀 뭐 하나 캐볼까 하면서 사냥하실 분들에게 좋겠다. 그리고 또 경험치가 그렇게 막 많이 안 오르시는 것도 않아요. 또 보면 오르면서 하는 거에서 이렇게 이왕 할 거 좀 더 효율적으로 하면 좋다. 그리고 씨쓰리 자리가 없으면은 여기 한번 가보시면 좋다. 그래도 만약에 씨쓰리 자리가 있으면은 거기가 이제 메소도 잘 나오고 개체수가 많기 때문에 거기서 사냥하시는 게 좀 더 잘 오르는 것도 있고, 장공도 그렇게까지 싼 건 아니니까 장공 드셔가지고 파는 것도 괜찮아서 일단 씨쓰리 첫 번째 추천하고, 이 야생곰은 생각보다 갈만한 것 같아요. 내전 수리검 지금 구백만까지 올랐으면 충분히 갈만하죠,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이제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도움되고 하셨으면 좋아요랑 다음에도 더 도움되는 영상 이렇게 찾아뵐 테니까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